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서울경제티비에서 해외선물 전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함투사 아카데미 대표원장 함지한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주제는 다름 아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대여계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여계좌, 필요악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은 초기 투자자분들이 해외 선물을 처음 시작할 때 대여계좌를 사용을 하는데요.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여계좌인지 아니면 증권사인지 그 구분도 명확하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네이버에 해외 선물로 검색을 해보면 대여계좌 사이트로 연동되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은 대여계좌에 대한 위험성을 설명드리는 것과 동시에 대여계좌 말고 합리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대여계좌에 대한 개념을 먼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여계좌는 말 그대로 계좌를 대여해준다라는 뜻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뭘 대여해준다는 거야?
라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해외 선물은 아시다시피 증거금 제도가 있습니다. 증거금이란 말 그대로 선물 한 계약을 투자하려고 할 때 필요한 일종의 보증금 개념입니다.
증거금을 왜 빌려줘?
라고 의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증거금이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하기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대여계좌가 우후죽순 생겨난 이유가 나옵니다. 보통 선물 거래를 하려고 하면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증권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증권사에서 정식으로 계좌를 개설해서 매매를 하려고 하면 굉장히 증거금이 비쌉니다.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매하시는 골드는 한 계약당 천팔십만 원 정도 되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계약당 이천만 원 정도로 아주 높게 책정이 되어 있죠. 하지만 대여계좌는 조건 없이 모든 종목의 증거금이 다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똑같은 한 계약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도 증거금이 삼십 배에서 오십 배 이상 차이가 나면 여러분 같으면 어디를 사용하실래요? 아마 압도적으로 대여계좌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대여계좌를 사용하지 말라는 이유가 왜 있을까요? 바로 대여계좌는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가상거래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선물 매매를 하게 되면 주식 매매처럼 서로 사고자 하는 매물과 팔려고 하는 매물이 만나면서 거래가 체결이 됩니다. 하지만 대여계좌는 고객들이 돈을 입금을 하고 매매를 하기 시작하면 실제 주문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가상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고객들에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 고객들이 돈을 벌어서 출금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거래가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원금보다 더 많은 수익을 고객들이 내고 출금을 신청을 한다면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뱉어내야 될 돈이 있게 되므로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고객들이 돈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잃으면 그 손실금이 그대로 회사의 수익이 되는 구조입니다. 대부분의 불법 토토나 도박도 이러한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이 손실이 나면 회사 입장에서는 문제가 없지만 수익이 많이 나게 되면 회사도 뱉어낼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각종 핑계를 대면서 출금을 차일피일 미루거나 아예 입금한 돈을 먹튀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선물이 수익을 나도 못 돌려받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할 수가 있고, 이 때문에 세간에 해외 선물은 도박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널리 퍼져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초기 시드가 많이 풍부하면 증권사 계좌를 오픈해서 정식으로 매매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죠. 예전에는 증거금을 한 계약당 삼십만 원에서 썼었던 사람들이 쉽게 대여를 포기하고 증권사를 간다는 것도 사실은 어불성설입니다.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계속 다른 대여계좌를 알아보거나 또 먹튀를 당하게 되면 정말 서글프게 시장을 떠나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대여계좌가 아니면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해외 증권사를 선택하면 됩니다. 해외 브로커라고 불리우는 해외 증권사는 아마 대여계좌가 막히게 되면 압도적으로 많은 분들이 해외 브로커를 찾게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해외 증권사는 어떤 메리트가 있을까요? 우선 해외 증권사는 압도적으로 증거금이 쌉니다. 거의 대여계좌 못지않을 정도로 싼데요. 증거금이 싼 이유는 바로 해외에 위치해 있는 회사들이 대부분 조세 회피처에 있어서 세금을 거의 안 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유치가 되고 매매를 함으로써 수익이 발생하게 되어 낮은 수수료로도 투자자들에게 좋은 시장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한 계약당 골드나 나스닥이 최소 오백 달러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대여계좌랑 별 차이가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증권사는 국내법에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레버리지에 따라서 증거금을 싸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투자자들이 대부분 빗썸이나 업비트를 놔두고 해외에 있는 바이낸스나 비트맥스를 이용하는 것도 그 이유이죠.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증권사는 증거금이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해서 대여계좌는 먹튀 위험성이 있으니 쓰지 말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해외 증권사로 투자자들이 몰릴 것이라는 방증이 됩니다. 그렇다면 해외 증권사는 안전한가? 라는 의문점이 들 수 있습니다. 대여계좌처럼 돈을 입금을 해서 수익을 나면 못 돌려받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증권사는 각 회사마다 국가에서 부여하는 정식 금융규제 라이센스를 취득한 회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금융규제 라이센스가 있는 나라는 미국이나 영국이나 호주가 있습니다. 미국 해외 증권사 내국인들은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내국인들이 이용을 하려면 영국의 다이렉트로 규제를 받는 증권사를 이용하거나 호주에서 인증받은 증권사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영국에서는 영국 금융감독청 에프씨에이에서 규제를 받는 회사를, 호주에서는 호주 증권투자위원회 에이에스아이씨에서 규제를 받는 증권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외 증권사를 선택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자금이 선진국의 시스템에 의해서 보호가 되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영국의 에프씨에이나 호주의 에이에스아이씨, 미국의 엔에프에이 규제되는 해외 증권사들은 먹튀 자체가 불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주기적으로 금융당국으로부터 모니터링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국내 증권사들이 고객들의 예금을 먹튀하는 거 보셨나요? 그것은 금융감독원이 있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해외 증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전하게 고객들의 자금이 보호가 되기 때문에 걱정을 전혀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해외 증권사를 이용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저는 해외 선물을 십일 년 동안 거래해온 사람으로서 대여계좌와 증권사, 해외 증권사를 수도 없이 거쳐왔습니다. 특히 해외 증권사를 선택하실 때에는 극히 우리나라에서는 좋은 해외 증권사를 찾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매우 제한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해외 증권사를 선택하실 때는 정말 안전성이 검증된 회사를 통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대여계좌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대안으로 해외 증권사를 통해서 매매해야 되는 명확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해외 증권사 가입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